아멘. 서로에게 인사합시다. 오늘도 말씀의 주인공이 됩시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신하는 자니라. 또 이 병행 본문이 또 참 그 구절들이 마태복음에도 있고 마가복음에도 있어요. 마태복음에는 십삼 장에 나와 있는데 삼십, 육십, 백의 열매를 맺는다. 그게 우리의 심령의 밭이 옥토가 될 때에 어떤 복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참 기쁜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그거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또 누군가의 영혼의 밭을 보시고 어떻게 말씀하시냐? 너희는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고. 너희는 이제 비로소 말씀을 깨닫는 자가 되었다고. 누군가에게죠. 그래서 서로에게 인사합시다. 아마 난가요? 당신인가요? 그죠? 그렇지만 이건 엄청 기쁜 소식이에요. 왜요? 우리는 사실은 성경을 읽고 예배를 드리고 또 기도도 하고 또, 또 설교도 듣지만 실제로 심령의 귀가 열리지 않는 게 많거든요. 참 이거는요, 어, 엄청 답답해요. 어, 소위 감화감동, 성령이 주시는 감동이 내 마음 깊이 새겨진다는 것은요, 이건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그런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너희 가운데 이제는 내 말씀을 깨닫는 자가 생기고 있다고. 또 그래서 기대하며 사모하는 자가 있다고. 오늘 그것이 우리 각 사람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말씀이 깨달아지잖아요. 말씀이 내게 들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요, 그 이후에 그 말씀이 내 삶 속에 열매 맺지 못하게 만들려고 방해가 시작돼요. 말씀을 깨닫지 못할 때는 방해가 없어요. 왜? 어차피 못 알아들으니까. 그래서 이걸 갖다가 뭐라 해요? 길가밭이라죠. 뭐예요? 말씀이 오는데 즉시 사탄이 와서 말씀을 그냥 빼앗아가요. 다른 말로 말하면 깨달음이 없는 거예요. 마음의 생각에 깨달아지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왜? 다 낚아가 버리니까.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제야 비로소 말씀이 깨달아지고 말씀이 뿌려지는 심령이 생겼다고. 그러면 이제부터는 따라합시다. 본격전이 시작됩니다. 이 본격전이 뭐예요? 이제는 온갖 방해가 시작돼요. 여러분, 말씀 깨달아지면요, 고달파져요.
좋은 거다 나쁜 거다. 말씀이 깨달아지니까 좋은 건데 말씀이 깨달아지고 들리기 시작하면 이제는 이 악한 영이 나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왜요? 그 말씀의 씨가 뿌려져 내 삶 속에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되니까 삼십, 육십, 백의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하나님 되심의 위대하심을 증거하기 시작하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요 삼십, 육십, 백의 말씀의 열매를 맺으면요 내 주변 사람들이 다 놀랍니다. 어떻게 믿음이 자랍니까? 내 믿음도 열매가 맺어져야 더 많이 자랍니다. 그뿐 아니라 내 주변의 사람들, 내 가족들, 내 동역자들, 이들이 나의 삶을 보고 깜짝 놀라며 충격받으며 또 그들 또한 와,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나 보다. 저 사람의 삶을 봐. 이전과 다른 게 뭐예요? 그 사람의 변화인 거예요. 이전과 다른 게 뭐예요? 교만했던 사람이 겸손해져요. 의심 많았던 사람이 어떻게 해요? 믿음이 생겨요. 그 사람은 입만 열면 원망 불평했는데 요즘엔 입만 열면 감사하는 사람이 돼요. 와, 어떻게 그렇게 변화될까? 그리고 그의 삶 속에 인간이 뿌린 게 아니라 그의 노력으로가 아니라 하늘의 말씀이 그의 인생 속에 임하여 씨가 뿌려지고 그것이 가지가 나고 거기서 막 철 따라 새로운 열매들이 막 맺기 시작하는데 그 열매가 뭐다? 삼십, 육십, 백의 열매는 예수님의 인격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인격이, 사랑장에 나와 있는 인격이 온유하고 오래 참고 그리고 견디고 인내하고 또 성내지 아니하고 이런 예수님의 인격들이 그의 삶 속에 무럭무럭 자라는 걸 보고 와, 주변 사람들의 믿음도 함께 촉구되고 자극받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사탄이 원하겠어요? 안 원하겠어요? 안 원해요. 열매 맺는 한 사람만 가정에 있으면요 온 가정이 부흥돼요. 열매 맺는 한 사람만 한 공동체, 한 교회에 있으면요 그 교회 성도들이 다 자극받아요. 그러니까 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근원지가 되는 열매 맺는 사람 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말씀이 깨달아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방해가 시작됩니다. 첫 번째 방해는 외부에서 오는 방해입니다. 자, 십삼 절 볼까요? 시작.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고. 띄워주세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았다. 깨달아진단 말이에요. 와, 와, 내 안에 막 어떤 깨달음이 왔단 말이에요. 기쁨으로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뿌리가 없어요. 신앙의 뿌리가 없어요. 신앙의 뿌리라는 게 뭐, 왜 필요해요? 말씀을 받고 난 뒤에 외부의 훼방이 있을 때, 방해가 있을 때 꿋꿋하게 말씀 따라 살 수 있는 뿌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뿌리예요. 그러니까 어떤 것으로도 요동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뿌리가 없으니까 말씀을 받아 깨달아지는데 잠깐은 믿는데, 여기 시련은 왜 오나니까 마태복음에 보면 말씀으로 인해 오는 시련이에요. 말씀이 깨달아지고 난 뒤에 오는 시련이에요. 방해예요. 외부의 방해예요. 그때 뭐예요? 쉽게 배반해 버려요. 뭘 배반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반합니다. 말씀을 주신 예수님을 배반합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말씀을 붙들고 있다가 말씀을 놓아버린단 말이에요. 다른 말로 말하면 말씀을 부인한단 말이에요. 말씀을 더 이상 인정치 않고 내 믿음으로 붙들지 않는 것. 예수님이 볼 땐 그거 뭐냐? 네가 나를 부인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여러분, 이 말씀이 깨달아지고 난 뒤에 외부의 방해가 오는데 그 방해는 시련인데 핍박이고 조롱이고 비방이고 온갖 모욕들이 주변에서 나를 향해 옵니다. 또 사건을 통해서도 방해가 일어나요. 말씀으로 인한 시련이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런 시련이 갑작스럽게 닥칠 때는 여러분 거꾸로 이렇게 생각하세요. 와, 말씀의 씨가 내게 뿌려졌나 보다. 여러분, 사탄은요 아무나 건들지 않습니다. 외부의 사탄의 훼방과 방해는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게 뭘 반증하냐면, 와, 비로소 내가 내 마음밭에 생명의 말씀의 씨가 뿌려지기 시작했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시련이 오면 뭐라고 딱 생각하셔야 되냐? 믿음으로 생각하세요. 뭐야? 아, 말씀이 왔구나 내게. 이거예요. 이것만 딱 여러분들이 바른 시각만 갖고 있어도 이 훼방에, 이 방해에 절대 휘둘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훼방이 와도 외부의 방해가 와도 내가 이 믿음을 갖고 이 말씀, 내게 깨달아지게 하신 말씀을 붙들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죠? 신앙의 뿌리가 그때 생겨요. 왜 뿌리가 없다라고 말한 이유는 뭐예요? 한 번도 깨달은 적이 없고, 깨달은 적이 없으니까 훼방이 없었던 거예요. 훼방이 없으니까 여러분, 뿌리 깊은 나무는 온갖 시련과 비바람과 폭풍과 사계절의 시련을 통해서 뿌리가 깊이 내려요. 맞죠? 신앙의 뿌리도 언제 내리는 줄 아세요? 평안할 때 안 내려요. 말씀으로 인한 시련의 바람이, 비바람이 불 때 그 말씀을 붙들고 팍 견디는 거예요. 겨울철에 한겨울도 견디고 한여름도 견디고 하면서 우리에게 얻어지는 게 뭐냐? 예수 안에 뿌리가 내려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오히려 사탄의 훼방과 방해가 내게는 신앙의 뿌리를 내는데 유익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꼭 잊지 않으셔야 돼요. 낙심하지 않으셔야 돼요. 낙담하지 않으셔야 돼요. 요셉 보세요. 요셉이 하나님이 앞으로 행하실 일, 그 인생의 약속의 환상을 보잖아요. 그 환상이 나타나고 환상을 나눌 때 그때 뭐가 옵니까? 형제들을 통한 미움과 박해가 옵니다. 그래서 그는 시련을 당합니다. 종살이로 애굽에 팔려갑니다. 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옥살이를 합니다. 거의 추정하걸 때는 십여 년의 시련을 겪습니다. 뭐 때문에 겪습니까? 나에게 임할, 나에게 이루실, 나를 통해 이루실 하늘의 뜻이 내게 딱 오면 그때부터 악한 영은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주변의 사람들을 동원하고 사건을 동원하여 나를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도록, 그 말씀을 붙들고 앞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왜? 앞으로 나가야, 한 걸음씩 나아가야 그 뜻이 이루어지는데 그 뜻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삼십, 육십, 백의 열매를 못 맺도록, 그 열매를 맺어서 내 주변 사람들의 믿음에 자극을 주는 선한 영향을 끼치는 한 사람이 안 생기도록 사탄은 계속 방해한다. 근데 이 방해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 어떻게 한다? 하나님께서는 내 안에 뿌리를 내리시게 하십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읽어봅시다. 시작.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여기 중요한 맥락이 뭐냐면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 그게 무슨 말이냐니까 말씀을 깨닫게 되고 심어지면 오늘 그날은 어떤 날이다? 사탄의 공격과 훼방과 훼방과 방해가 있는 날이다. 근데 그날 오늘 오늘 네가 서로 믿음의 형제들끼리 피차 권면해라. 그래서 절대 그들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넘어가지 않고 실족하지 않도록 힘있게 밀어줘라. 그리고는 십사 절 큰 소리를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다. 여러 가지 의미죠. 천국의 영생의 복을 누린다. 그뿐 아니라 그리스도의 인격에 참여한다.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갈 수 있는 복을 누리는데 이게 뭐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시작할 때, 시작할 때가 어떤 시점이에요? 말씀이 내게 깨달아질 때, 말씀의 씨가 내게 뿌려질 그 시작 때부터 주신 그 말씀, 확신한 것, 네가 아멘으로 받은 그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어라. 견뎌라 말이에요. 견뎌라.
여러분, 제가 견디자 그러면 한 번 더 견디자 그러세요. 견디자. 더 큰 소리로 견디자. 자, 중학교만 견디자. 아, 목소리가 이 앞에 찬일쌤밖에 안 돼. 견디자. 그 다음에 이 견디자 할 때는 손을 크게 결단하면서 두 손으로 이렇게 하면서 두 손에 주먹이 부딪히면 아프니까 안 멈추지로. 자, 견디자. 자, 우리 고등학교 견디자. 좋습니다. 고등학교는 한 번에 패스. 중학교 한 번 더 견디자. 고등학교 견디자. 우리 행정실만 견디자. 와, 행정실 몇 분 안 되는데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할렐루야. 어떻게 견딥니까? 깨달아진 말씀이 무기가 된단 말이에요. 깨달아진 말씀이 방패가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깨달아진 말씀은요, 능력이에요. 그 말씀이 뿌리 내리지 못하고 열매 맺지 못하게 훼방하지만 중요한 건 그 훼방의 방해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뭐예요? 그 말씀이에요. 내게 깨달아진 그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있으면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그냥 제정신으로 못 견딥니다. 여러분, 사단의 권세가요 얼마나 강하고 그의 미혹은요 얼마나 지혜로운지 모릅니다. 어디로 간교하게 들어와 내 안에 있는 어떤 틈을 비집고 들어와서 내 심령을 낙심시키고 약화시킨단 말이에요. 이때 기억하세요. 깨달아진 그 말씀이 무기예요. 그 말씀을 견고히 끝까지 잡으세요. 그러면 견딜 수 있어요. 자, 견디자! 자, 두 손 올리면서 견디자! 견디자! 한 번 더 견디는 거예요. 한 번 더. 언제? 오늘이라 일컫는 이날. 매일. 그래서 백사십, 어, 백사십 편 이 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 이 악한 영들이 매일 모여 회의를 해요. <laughs> 악한 영들이 매일 모여 회의를 해요. 선생님 넘어지게 하려고. 나 넘어지게 하려고. 여러분들 넘어지게 하려고. 겁납니다. 팔십삼 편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 이 악한 무리들이 동맹을 맺어요. 어마어마해요. 큰 용, 옛뱀, 마귀, 사단, 그들의 종족들이 다 모여요. 동맹을 맺어요. 누구 무너뜨리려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주의 종들을 무너뜨리려고, 일꾼을 무너뜨리려고. 말씀을 깨달은 바 된 그 말씀이 열매를 맺고 뿌리를 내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지 못하게 하려고 막 계속 공격합니다. 동맹을 맺고 매일 모여 회의합니다. 그리고 어제 썼던 게 안 들어가면 오늘 새로운 전략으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라 일컫는 이날, 그들의 공격이 있는 이날, 나는 또 처음 시작할 때 받았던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나는 한 번 더 견디자!
견디자! 요셉이 그렇게 견딘 거예요. 두 번째, 또 이제는 내 안에 방해가 있어요. 외부에서 오는 방해, 핍박이죠. 또 조롱이죠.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나를 더 전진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근데 십사 절은 내 안에 내면에 있는 방해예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 여기 보면 기운이 막혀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말씀의 씨가 내게 들어왔는데 <laughs> 말씀의 씨가 내 마음밭에서 숨을 못 쉬는 거예요. 왜? 내 마음밭이 무엇으로부터 병들었기 때문이에요. 여기 보니까 이생의 염려, 재물, 향락 하나만 갖고 할게요. 이생의 염려만 봅니다. 여러분, 이생이라는 건 뭐예요? 지금 이 땅의 삶에 있어서의 뭘 먹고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세상, 이 땅의 삶을 위한 염려를 말해요. 여러분, 마음에 염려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요, 말씀의 씨가 내 안에 있는데 내 마음밭이요, 그거예요. 뭐예요? 미세먼지가 많아요. 공기가 좋지 않아. 말씀이 기운이 막혀. 말씀이 호흡을 못해. 왜? 염려라고 하는 미세먼지가 마음밭에 확 차 있어. 여러분, 가장 말씀의 씨가 뿌려져 열매까지 쫙 올라가는데 마음에 있는 공기의 이름이 뭔지 아세요? 평강이에요. 평강이 가장 좋은 실내 공기예요. 평강이 내 마음에 가장 좋은 공기질이에요. 이 공기질을, 평강의 질을 유지하지 않으면 말씀의 씨는 열매까지 맺지 못해요. 그래서 밖으로 방해하는 것도 있지만 내 안에서 방해를 조장해요. 뭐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떻게 살아갈까? 또 내년에는 어떻게 할까? 은퇴 이 노후에는 어떻게 할까? 만사를 다 염려. 자식들 염려, 재정을 염려, 건강 염려, 관계 염려, 부모 염려. 여러분, 우리의 이 땅의 삶의 특징이 뭐예요? 그냥 사방이 다 염려거리요. 사방이 다 염려거리. 염려거리 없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전부 다 염려거리에 둘러싸였어요. 중요한 건 뭐다? 이 염려거리가 내 마음에 들어와 버려갖고 이 마음에 있는 공기질을 탁하게 만들면 중요한 건 말씀이 숨이 막혀 죽어요. 말씀의 씨가 내 안에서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뭐에 힘써야 된다? 내 마음의 공기질을 평강의 공기질로 유지 보존 지키기 위해 하나님께 자 이제 맡기자 하면 한 번 더 맡기자. 맡기자. 자, 고등학교 자 두 손 들고 고등학교만 맡기자.
아, 고등학교? 어, 아, 여가? 아, 예, 죄송합니다. 어, 나 이쪽인 줄 알고. 죄송합니다. 맡기자! 중학교 맡기자! 자, 여러분들 숫자보다도 적은 행정실이 어떤 소리를 내는지 여러분들 귀담아 들으시고, 너무 소리가 클 거니까 약간 귀를 이렇게 막고 계세요. 어, 그래. 어, 왜냐니까 고막이 터질 가능성이 있어. 자, 행정실 맡기자! 와, 고막 터지기 일보 직전. 자, 중학교 한 번 더 맡기자! 고등학교 맡기자! 우리 행정실만 맡기자! 아, 좋습니다. 염려를 내 마음의 공간에 염려라고 하는 미세먼지를 몰아내고 평강의 가장 좋은 공기질 유지하며 뿌려진 말씀이 호흡을 잘해서 그것이 죽지 않고 내 안에서 생명력을 갖고 열매까지 맺으려면 맡겨야 됩니다. 염려가 없을 수 없습니다. 뭐 매사에 염려거리예요. 근데 이 염려거리가 없는 게 문제가 아니야. 없을 수가 없어. 이 땅에 살면서 모두가 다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야? 그 염려를 어떻게 관리하냐에 대한 문제. 염려를 어떻게 내가 몰아내느냐의 문제. 염려관리법 뭐요? 맡기자! 맡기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부터 칠 절 읽어봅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여러분, 염려가 되면요, 기도가 안 돼요. 염려는요, 신앙생활의 암이에요. 아주 아주 안 좋은 악성암이에요. 염려가 들어오면 예배가 안 돼요. 교통이 막혀요. 하나님과 나와의 교통이 막혀요. 염려는요, 엄청 불치병입니다. 이거는 엄청 힘든 병입니다. 신앙에 있어서는. 왜요? 염려는 왜 염려가 불치병이냐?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막아섭니다. 그래서 염려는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염려가 딱 오면 뭐 한다? 그 염려가 오면요, 여러분들 뭐 이렇게 전철 속에서 염려가 갑자기 오면 그냥 손 들고 해서 다음 역은 연산역입니다 하듯이 맡기자, 한 번 더 맡기자. 운전하시다가 염려가 딱 엄습하면 뭐다? 맡기자. 어? 뭐지? 한 번 더 맡기자. 왜? 요즘에 자율주행이 있으니까 잠시 이걸 떼도 된다, 안 된다? 가능하다. 맞죠? 잠을 주무시려고 하는데 갑자기 염려거리가 생기면요, 잠이 든다 못 든다? 못 듭니다. 그날 밤 숙면 못 합니다. 그럴 때 뭐 한다? 맡기자. 한 번 더 맡기자. 비록 배우자가 옆에 자도 애들이 있어도 그 소리를 듣고 애들도 잘 잘 거구만.
여러분, 어떤 염려가 엄습할 때 절대 염려가 공격, 염려의 공격이 올 때 그냥 내버려 두지 마세요. 염려의 공격에 그냥 아, 이렇게 무기력하게 내려앉지 마세요. 딱 오면 벌써 염려의 이 뭐지? 이, 이 미세먼지가 내 마음을 싹 들어오면 어떻게 한다? 시작! 맡기자! 한 번 더 맡기자! 한 번 더 맡기자! 한 번 더 맡기자! 외치세요. 이게 비결이에요. 이게 비결이에요. 견디기 어려운 시련이 오면 견디자! 한 번 더 견디자! 염려가 내게 엄습하면 맡기자! 한 번 더 맡기는 거예요. 한 번 더 맡기는 거예요. 언제까지? 열매 맺을 때까지, 최종 승리할 때까지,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말씀을 붙들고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십오 절 마지막으로 읽어봅니다. 시작. 십오 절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신하는 자리. 자, 보세요. 좋은 땅, 옥토죠. 착하고 좋은 마음. 어떤 마음이에요? 염려가 없는 마음이에요. 공기질이 평강의 공기질로 항상 심령이 말씀에 호흡이 계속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마음의 환경이 조성됐단 말이에요. 근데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견디는 자를 말해요. 그죠? 맡기는 것과 견디는 것, 상황에 따라서 외부의 방해가 오면 무조건 견디는 거야. 내면의 염려가 공격받으면 무조건 맡기는 거예요. 자, 맡기자, 한 번 더 맡기자, 세 번 시작. 맡기자, 한 번 더 맡기자, 맡기자, 한 번 더 맡기자, 맡기자, 한 번 더 맡기자. 여러분 가운데 지금 이 순간에 염려가 있다면, 지금 이 순간에 이번 한 주간에 학생들과의 관계 속에 또 가르침 속에 어떤 상황 속에서 알지 못하지만 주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안고 일어섬을 아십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의 생각을 아십니다. 하나님은 내 사면을 둘러 안수하고 계십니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나의 삶의 사방을 다 보살피고 계십니다. 다 알고 계십니다. 돌봐주시려고 하십니다. 지켜주시려고 약속하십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할렐루야. 여러분, 형편을요 나만 알고 있다고 절대 외롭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이 염려를 내 홀로 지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어느 누구도 이해하지 못하고 어느 누구도 위로해 주지 못하고 어느 누구도 공감해 주지 못한다 하더라도 오직 예수 우리 주님은 항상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의 슬픔 속에 함께 슬퍼하십니다. 나의 기쁨 속에 함께 기뻐하십니다. 어떤 낙담과 낙심이 있는 줄도 다 아십니다. 어떤 염려 속에 있는지 주님이 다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 내 앞에 기도해라. 기도가 뭔 줄 알아? 견디자. 한 번 더 견디자. 맡기자. 한 번 더 맡기자. 이것이 주님을 향한 나의 애절한 기도이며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견딜 수 있도록 모든 걸 맡겨서 염려가 없어 내 안에 뿌려진 말씀의 씨가 숨이 막혀 죽지 않고 계속 생명력을 갖고 살아나며 열매 삼십, 육십, 백 그리스도의 인격의 풍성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복된 지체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비로소 말씀이 들리게 된 심령, 말씀의 귀가 열리게 된 심령들 깨달아지고 그래서 더 사모하게 되는 이들이 여기에 있다고 말씀하시며, 얘야, 근데 이제 방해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단다. 외부의 방해, 내부의 방해, 이 방해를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말씀하라, 권면하라, 어떻게 싸워야 될지 알려주시고 싶은 하나님, 오늘도 그 말씀을 우리가 받습니다. 하나님 맡기고 견디며 끝까지 열매 맺을 때까지 잘 주님 우리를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 크신 계획, 아멘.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고 아멘 하시네.
버티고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에 있습니까? 어떤 상태이십니까? 아무도 모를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족마저도 내 마음에 있는 염려와 두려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만 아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초청하십니다. 너의 연약함을 내가 잘 안다고. 그거 갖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오라고. 내가 너에게 예비한 은혜가 준비되어 있다고. 넉넉히 견딜 수 있도록 다 맡기고 평강 가운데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내가 채워줄 거라고. 여러분, 예수님의 이 귀한 사랑의 음성을, 이 초청을 여러분이 듣고 우리 주여 삼창하며 함께 나아갑시다. 주여, 주여, 주여.